여국성 티비를 찾아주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꼭두각시처럼 움직이는 대한민국 국민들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주제를 말씀드리기 전에 어제 제가 secondary 보이콧과 주한미군 철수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을 드렸는데요. 오늘 미국의 소리방송에 따르면 존 부지맨 미 상원 의원이 이 차 미북 정상회담이 실패로 돌아가면은 secondary 보이콧을 적용해야 한다고 했다고 합니다. 소리방송의 보도에 따르면 실제로 그럴 전망이 매우 우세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미국의 한 업체가 secondary 보이콧을 받았는데 중국의 업체가 북한산 자재를 사용해서 만드는 미용용품을 미국으로 수출을 했는데 그것을 사용한 미국 업체가 secondary 보이콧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업체가 secondary 보이콧을 받았다는 것은 동맹국도 secondary 보이콧을 받을 수 있다는 신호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우려하고 있습니다. 중국 업체가 북한산 자재를 사용해서 미국에 수출을 했는데 그것을 수입한 미국 기업이 제재를 받았다면 그것은 북한산 석탄을 러시아 업체가 수입해서 한국으로 수출한 것과 같은 룰을 적용을 하면은 석탄을 사용한 한국 업체가 대단히 위험하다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또 오늘 소리방송의 보도에 따르면은 비건은 이번 이 차 미북 정상회담에서 북한의 핵목록 요구를 요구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의 말에 따르면은 북한에서 핵시설을 폐기하고 그 이상도 얘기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 핵 정의에 대해서는 결론을 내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평소 북한의 주장이 한반도 비핵화를 언급해왔고 한반도 비핵화는 곧 주한미군의 철수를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어제 방송드렸던 북한의 핵과 주한미군의 철수의 딜 가능성이 한층 높아졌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비록 이번 이 차 미북 정상회담에서 딜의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북폭으로 가는 전초 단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차 정상회담에서 트럼프가 의외의 초강수를 들고 나와서 판을 깨고 분위기를 급반전시킬 확률도 매우 높다고 저는 분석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러한데 우리 국민만 너무 이 평화에 취해 있는 것이 아닌가 깊은 우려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제가 오늘 꼭두각시처럼 움직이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주제로 정한 것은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서가 한참 논란이 될 때 심재철 의원이 폭로한 청와대 직원들의 업무 추진비 야간 사용 사건이 폭로되었고 김태우 사건이 한참 절정에 이르렀을 때 심재민 사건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손혜원 사건이 논란이 될 때 손석희 사건이 터졌죠. 그러면서 손혜원 사건이 물밑으로 가라앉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앞에 세 사건은 전부 다 대한민국의 정권을 뒤흔들 만큼 큰 사건이란 것입니다. 반면에 뒤에 세 사건은 개인의 가십거리 내지는 미실행된 사건 또는 개인의 일탈 사건에 불과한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즉 앞에 세 사건과 뒤에 세 사건은 그 차원이 무게 비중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손혜원 사건은 여당 의원이, 그것도 김정숙과 절친한 사람이 권력을 이용해서 부동산을 투기한 사건입니다. 이거는 정권의 운명을 가를 수도 있는 사건인 것이죠. 그런데 손석희 사건은 뭡니까? 조수석에 여자가 있었던 남자가 있었던 그건 결국은 개인의 가십거리입니다. 정권의 운명과는 관계가 없는 사건이죠. 본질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서는 어떻습니까? 이것은 제가 볼 때는 역적 행위이고 반역 행위입니다. 주요한 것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남북이 군사력을 증강하려면 남북 군사위원회의 합의를 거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북한은 재래식 무기를 증강할 여력이 없습니다. 비밀리에 숨어서 그들은 핵무력만 증강하죠. 반면에 대한민국은 재래식 무기입니다. 즉 대한민국의 재래식 무기를 증강하려면 김, 적국의 수장인 김정은의 결재를 일일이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군사력을 완전히 무력화시킨 역적 행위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패전국도 아닌데 비행금지선을 그어놓고 남북이 동등하게 비행을 금지시켰습니다. 그렇다면 남북한의 공, 공군력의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는 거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 하늘과 땅 차이인 군, 공군력의 차이가 있는데 동등하게 움직이지 못하게 한다면 그것은 대한민국의 일방적인 손해를 끼치는 행위죠. 게다가 대한민국은 헌법의 침략 행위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북한을 침략할, 먼저 침략할 그러할 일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북한의 입장에서는 정찰의 필요성이 줄어듭니다. 반면에 우리는 언제든지 북한의 기습 남침에 대비해서 드론을 띄워서 감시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 북한의 장사정포 등 위협 움직임이 포착이 되면은 드론에서 즉시 후방의 포병부대의 그 좌표가 통지가 되고 그에 따라서 포병부대에서 원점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비행금지를 시켜놓음으로 인해서 이러한 드론들의 정찰활동이 일절 금지가 되었고 북한의 기습 남침에 한마디로 우리의 눈을 완전히 빼버린 상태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남북한의 해군력 차이 역시 어른과 아이의 수준 차이입니다. 그런 것을 동등하게 금지해버리면 누가 손해가 나겠습니까? 그런데 이것도 모자라서 북한은 사십 킬로미터, 우리는 팔십오 킬로미터지 않습니까? 이쯤 되면은 대한민국을 통째로 들어서 북한에 갖다 바치는 반역행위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중차대한 문제가 일부 청와대 직원들의 밤에 업무 추진비 사용하고, 사용과 비중이 같은 문제가 될 수 있겠습니까? 한마디로 물타기란 얘기입니다. 심재철 의원 보좌관들이 사용한 컴퓨터에서 그러한 자료들을 입수했는데, 저도 잠시 공무원 생활을 해봤습니다만은 그러한 것들은 권한이 차단되어 있어서 심재철 의원실에서는 볼 수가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의도적으로 열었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또 김태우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윤근 주중대사의 측근 비리가 드러나는 순간이지 않겠습니까? 또 조국에 의해서 강제 동의서를 쓰고 공무원들이 핸드폰을 압수당했지 않습니까? 이러한 사건들이 터져나오고 있는 중에 심재민 사건이 터졌습니다. 그것은 미실행된 사건입니다. 심재민 사건이 터지면서 김태우 사건이 묻혀버렸죠. 세 개 다 마찬가지입니다. 구일구 군사합의서가 나왔을 때 심재철 의원 폭로 사건으로 구일구 합의서가, 김태우 사건이 절정에 올라갈 때 심재민 사건으로 묻혀버렸습니다. 손혜원 사건이 논란에 치달을 때 손석희 사건으로 손혜원 사건이 들어가 버렸습니다. 이것을 볼 때 마치 거대한 꼭두각시 인형판에 조종자가 이리저리 모는 대로 우리 국민들이 몰려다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러한 우려가 듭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